안녕하세요 여러분, 민또롱입니다. <laughs> 오랜만에 하울 영상으로 찾아뵙게 됐는데요. 제가 이번에 열린 서일페에 다녀오게 되었어요. 근데 조금만 사려고 계획하고 갔기 때문에 영상도 안 찍어 오고 뭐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갔는데요. 생각보다 <laughs> 물건이 좀 많아졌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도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오랜만에 켰습니다. 짠! 요렇게나 뭐가 많아가지고 왜 많지? 그래서 요거 다 보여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켰어요. 거두절미하고 일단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짠! 첫 번째는 리노프렌즈입니다. 제가 유일하게 보고 간 곳이 여기였어요. 아, 이거 사야겠다 하고 간 곳이었는데 제가 계속 문구 계정을 많이 안 들어가다 보니까 요새 추세라던가 유행을 잘 몰랐거든요. 그러다가 가기 전날 밤 막 이렇게 인스타를 보고 있는데 이 리노프렌즈 계정이 뜬 거예요. 저도 옛날부터 많이 사기도 했었고 좋아하는 곳이라서 그동안 올려주신 것들 많이 봤는데 또 이 작가님이 다꾸를 엄청 잘하시잖아요. 그 다꾸한 걸 보니까 다 갖고 싶은 거예요. 근데 다 사진 않고 <laughs> 정말 필요한 것들만 조금 사봤습니다. 먼저 스티커 보여드릴게요. 제가 요즘에 다꾸를 매일 하지 못하다 보니까 먼슬리 꾸미는 거에 굉장히 관심이 많아졌어요. 예전에는 다꾸가 일 순위, 그 다음이 먼슬리였는데 지금 일 순위가 먼슬리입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개체가 큰 걸 좋아했다면 이제는 먼슬리 꾸며줄 수 있는 정도의 크기를 좋아하는데 딱 이렇게 적당한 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요런 거 첫 번째 슬픈 하루 <laughs> 해가지고 뭐 카드값 가져갑니다. 뭐 서류 쌓여있는 거, oh my god, wake up 이런 거 진짜 일상생활에서 많이 <laughs> 쓸 수 있는 것들이잖아요. 저만 그런가요? 이거는 이제 먼슬리 꾸며주려고 샀고, 이것도 요즘에 또 이런 멘트들이 있는 게 유행인 것 같더라고요. 근데 유행을 떠나서 저도 좋아요. 저도 먼슬리를 꾸미다 보니까 제가 자주 쓰는 말들을 좀 스티커로 만들어 볼까 했었거든요. 근데 이미 많이 나와 있더라고요. 역시나. <laughs> 그래서 이렇게 여러 가지 들어있는 거 특히 오다완, 오늘 다꾸 완성, 어쩔 수 없지, 밀린 다꾸 전문가 이런 거 다 저기 때문에 어, 좋아서 샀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 두 가지인데 라벨 조각이에요. 이런 거 뭐 할 말 없을 때 <laughs> 먼슬리를 꾸며주기 애매한 날 있잖아요. 뭐 일기를 못 쓰고 넘어갔는데 그날은 기억이 안 난다던가 아니면 특별한 일이 없어서 뭔가 써줄 게 없는데 그냥 넘어가긴 아쉽잖아요. 그래도 뭔가로 꾸며놓고 싶긴 하니까 요런 거 붙여주고 싶어가지고 샀습니다. 이거는 뭐 언제든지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일러스트들 같고요. 여기에는 또 수박도 있어서 여름에 써주기 좋을 것 같은 고래. 이렇게 귀염 뽀짝한 라벨 조각을 샀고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기념일 스티커라고 대한독립 만세, 세계 고양이날, 한글날 뭐 이런 게 있는데 일단 뭐 크리스마스나 이런 건 지나긴 했지만 굿바이 삼십 일 이제 곧이고 또 이제 새해도 오고 있고 첫눈은 이미 왔지만 <laughs> 아무튼 앞으로 써줄 수 있는 게 있잖아요. 이 날들이 계속 올 거니까. 그리고 무엇보다 이 세계 고양이 날이 있는 게 좋아서 샀습니다. 다섯 장에 만 원이어가지고 다섯 장 맞춰서 샀고요. 그리고 또, 어, 거기 매대를 보니까 키스컷이 굉장히 많이 나왔더라고요. 제가 키스컷은 제작해 보지도 않았고 산 것도 별로 없는데 음, 요즘 이렇게 다꾸 하시는 것들 보니까 <laughs> 저도 너무 탐이 나가지고 특히 그 리노프렌즈 작가님이 하신 다꾸들을 보고 탐나는 거 몇 개를 좀 사와봤습니다. 먼저 진짜 기본적으로 많이 쓸 수 있는 거. 제가 올해 목표가 스티커를 안 사고 쓰는 게 목표거든요. <laughs> 올해? 아니 내년. 제가 내년 목표가 스티커를 안 사고 쓰기가 목표거든요. 다 쓰지도 못하는데 자꾸 사기만 하니까 쌓이기만 하고 어디에 뭐가 있는지도 모르겠고 이래서 내년부터는 절대 사지 말자 했기 때문에 올해 이 서일페를 마지막으로 구매를 한 거란 말이죠. 그래서 정말 잘 쓸 수 있는 것들로 사자, 이게 목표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알파벳은 무조건 잘 쓸 수 있는 것들이잖아요. 계속 쓸 수 있고. 그래서 이걸로 한번 사봤는데 이게 조약돌 알파벳 키스컷입니다. 이게 모조지 재질이고요. 파스텔 색깔. 이거는 블랙. 블랙도 매력있더라고요. 저도 다꾸 스타일이 많이 변해서 귀염귀염한 거 아직도 좋아하긴 하지만 뭔가 심플하고 이제 블랙만 있는 그런 다꾸도 해보고 싶고 해가지고 음, 사봤습니다. <laughs> 이거는 나중에 한꺼번에 뜯어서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슈팅스타 코튼캔디. 이거는 별가루, 별로 두 개를 샀어요. 이것까지 해서 어, 조금 이따가 마지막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거, 요 B급이라고 돼 있는 요거는 짠! 이렇게 생긴 이영지 북이에요. 자, 예전에 다이소에서 구매했던 요거 이영지 북이 있는데 이거를 거의 다 썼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 장만을 해야겠다 하던 차에 이 리노프렌즈님 인스타를 보니까 요걸 제작하셨는데 거의 다 뭐 B급이었나봐요. B급으로 제작이 됐나봐요. 그래서 어, 싸게 판매를 하신다고 어, 저도 제작자 입장에서 조금이라도 뭔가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생기면 그걸 정상 제품을 팔기가 힘들더라고요. 근데 또 소비자 입장에서 보면 괜찮아. 쓰기에 너무 괜찮아. 근데 가격이 싸. 그런 게 B급이에요. <laughs> 진짜 제작자의 마음으로 정말 안타까운 일이었지만 너무 저렴한 가격이라 get해왔습니다. 이게 이천 원이었어요. 대박이죠. 그래서 여기에다가 자투리 스티커들 정리를 해보려고요. 내년엔 안 사고 쓰기로 했으니까 쓰다가 이렇게 조금 조금씩 남잖아요. 그런 거 애매하니까 여기에다 다 붙여두고 먼슬리 꾸밀 때 쓰려고요. 그리고 이 덤으로 이렇게 세 개를 받았습니다. 이게 삼만 원 이상이었나? 그런 특전이었는데 이게 따로 구매도 할 수 있어요. 이거, 이게 진짜 탐나서 갔던 거라 이거를 살까 말까 하다가 이거 고르다 보니까 어차피 금액이 넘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특전으로 받을 것 같아서 얘를 빼고 다섯 장을 고른 뒤에 얘를 받았습니다. 근데 이것도 주시더라고요. <laughs> 이거는 Lucky New Year 해가지고 엽서인 것 같고, 이거는 패턴 조각, 요거는 이제 열두 달 스티커입니다. 먼슬리에 하나씩 붙여줘도 귀여울 것 같고 그냥 꾸밀 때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너무 마음에 들어요. <laughs> 여기 뒤에 뭐가 있네? 우와. 이런 모조지 재질 스티커? 스티커도 주셨고요. Happy New Year. 이것도 모조지 같아요. 이렇게 색깔 다양한 얼굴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여기서 총 삼만 육천 원을 썼어요. 제 기억에는 요거 두 개가 칠천 원씩이어서 만 사천 원, 이게 오천 원씩 만 원, 그럼 이만 사천 원, 이만 육천 원, 삼만 육천 원 이렇게 됐던 것 같습니다. 요거를 이영지 북에 한번 붙여보도록 할게요. 음, 이영지에 붙이지 못하고 일단 <laughs> 가, 풀어봤는데 이게 키스컷이라 굉장히 뜯기가 어렵네요. 이게 슈팅 스타입니다. 한 구역을 잘라봤는데 요런 약간 파스텔 색깔? 연한 색깔의 별들 요런 게 있습니다. 팡팡 터지는 느낌으로 요런 모양이에요. 근데 이게 제가 보여드리려고 뜯다 보니까 이 테이프에 이 조각들이 다 붙어가지고 이것도 보여드리자면 별가루 솜사탕이거든요. 이거는 진짜 별 모양. 근데 또 연한 색깔. 제가 이번에 연한 색깔 위주로 샀어요. 옛날에는 쨍한 색을 좋아했는데 이제는 좀 취향이 바뀌어가지고 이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이것도 어, 이거 뭐야? 징그러워. <laughs> 조약돌이 다 여기 붙어가지고 이거 뗄 때 진짜 조심해야겠다. 정상적인 부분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A부터 시작해서 한 뭉탱이, 두 뭉탱이, 여기까지 두 뭉탱이가 한 구역인가 봅니다. 한 패턴인가 봐요. 한 뭉탱이씩 잘라놓고 필요한 것들만 쏙쏙 빼서 붙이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애매하게 남으면 이렇게 이용지북에다가 붙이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것도 똑같은데요. 구성은 똑같은 것 같고 색깔만 검정색이에요. 다음은 온 디어 마인이라는 곳입니다. 여기서 이만 원을 썼거든요. 열어보도록 할게요. 제가 이번 서일페는 미리 어디 어디를 가야겠다 막 생각해놓고 간 게 아니라 진짜 그 리노프렌즈 빼곤 진짜로 돌아보다가 꽂히는 곳으로 가서 어, 샀어요. 그리고 사람이 그 앞에 너무 많다 그러면 아, 여긴 인연이 아닌가 보다 하고 지나쳤어요. 그래서 지나다니다가 오, 괜찮다 싶은데 구매할 수 있는 것, 그런 식으로 어, 구매를 했기 때문에 저도 잘 몰랐던 브랜드들도 많거든요. 그래서 좀 더 많이 알면 설명도 많이 해드릴 텐데 정말 진짜 제가 보고 느낀 것만 <laughs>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정보가 없어요. 어, 여기도 지나가다가 이런 그림체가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구경했던 곳이거든요. 제가 진짜 많이 바뀐 게 옛날에는 무조건 무태였고 어, 쨍하고 큼직큼직하고 이런 걸 좋아했는데 진짜 제가 생각해도 많이 바뀐 것 같아요. 유태에 좀 뭔가 몽글몽글한 그림, 겨울이라 그런가? 그리고 수채화 같은 거 이런 거에 제가 좀 끌리더라고요. 여기도 유태인데 우리들의 하루 <laughs> 불 예정입니다. 뛰어가는 거, 이제 사무실에 늦어서 막 뛰어갈 때, 그리고 뭐 먹고 있는 거, 이런 정말 기본적인 일상들이 들어가 있어서 이것도 먼슬리 꾸며주면 좋겠다 해가지고 구매를 했고요. 이거는 진짜 이거랑 다른 거 스티커 한 장이랑 계속 고민했단 말이에요. 여기도 스티커 네 장이 만 원이어가지고 고르고 있는데 아 진짜 이 세 장까지는 고르고 마지막 이거랑 다른 거랑 고민을 하다가 왜 이걸 했냐, 요거 때문에. <laughs> 우리 초코랑 사랑이 같아가지고 너무 귀여워서 요 하나 때문에 이거를 구매했어요. 이렇게도 사는구나 싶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일러스트가 있고요. 그리고 눈오리. 저 겨울을 기다리는 이유가 이 눈오리 때문이잖아요. 진짜 제대로 눈오리를 만들어 본 적이 없어가지고 지금 눈오리 만드는 것만 세트로 사서 여섯 개인가 했거든요. <laughs> 뭐 단체로 할 것도 아닌데. 그래서 그걸 제대로 써보고 싶은데 한 번도 쓰질 못해서 이번 겨울엔 꼭 써보리라 하고 벼르는 중에 요걸 봐가지고 샀습니다. 눈오리를 만들어준 날 무조건 이걸로 다꾸를 하려고요. 그리고 요거는 일상의 조각들, 이것도 일상 느낌이라서 샀습니다. 아무래도 제가 내년에는 스티커를 많이 사모을 생각이 없다 보니까 좀 두고두고 쓸 수 있는 음, 되게 일상적인 거, 이런 거 위주로 산 것 같아요. 요걸 샀고, 원래는 이 스티커만 구매를 하려다가 이게 눈에 띈 거예요. 우표 스티커거든요. 원래는 이렇게 한 줄짜리도 있었는데 한 줄짜리로 두 개를 살까 하다가 제가 원하는 조합으로만 있질 않아가지고 그냥 전체로 <laughs> 샀습니다. 이렇게 뭐 일, 이, 삼 이렇게 월별로 다 열두 가지가 있는 거예요. 계절별로 있는데 뭐 일월에는 네잎클로버, 뭐 이월에는 눈 있는 거 이런 식으로 있어가지고 사봤습니다. 너무 귀엽지 않아요? <laughs> 먼슬리에 붙여줘도 될 것 같고 아니면 그냥 다꾸하고 뭐 오른쪽에 다꾸했으면 왼쪽에 이거 하나 포인트로 붙여줘도 될 것 같아가지고 구매를 해봤습니다. 이거 한 장이라 아까워서 쓸 수 있을까 싶네요. <laughs> 그리고 진짜 진짜 여기까지만 살려고 했는데 이 포근한 느낌으로 다꾸를 했을 때 같이 써줄 마테가 있을까 싶은 거죠. <laughs> 그래서 요 마테도 하나 구매를 했습니다. 엄청 포근한 느낌이에요. 이게 신상이어가지고 육천 원인가 했거든요. 이것도 보여드릴게요. 짜란. 요런 느낌입니다. 겨울겨울한 포근한 느낌? 이 일러스트가 여기까지가 한 세트예요. 그래서 요 눈오리라던가 이런 거 쓸 때 같이 써주고 또 겨울 다꾸를 이제 한창 할 거잖아요. 그래서 그때 같이 써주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구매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만 원, 사천 원, 육천 원, 총 이만 원이었고요. 요거는 덤으로 주신 것들입니다. 엽서. 어, 너무 예쁘다. 아, 엽서가 아니라 이게 브랜드 소개네요. 읽어보실 분들 읽어보시고. 이런 모조지 스티커. 칼성은 없고요. 그냥 모조지 스티커 이렇게 두 장 주셨습니다. 자, 다음은 수연한이라는 곳입니다. 수연한. 여기는 제가 그동안 샀던 느낌은 아니고요. 요 인물 들어간 스티커에 꽂혀가지고 샀는데요. 너무 예쁘잖아요? 갑자기 제가 수채화 느낌에 꽂힌 것 같아요. 그리고 인물도 요즘에 괜찮아 <laughs> 보여가지고 어떻게 다꾸할까를 생각하면 사면 안 되는데 다꾸할 걸 떠나서 그냥 너무 갖고 싶어서 구매를 했어요. 이거랑 겨울 버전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게 크리스마스 느낌이라 가지고 어, 쓰기가 어렵지 않을까 싶어서 얘만 구매를 했고요. 이런 느낌입니다. 엄청 예쁘지 않아요? 이게 사천 원이었고요. 그리고 이렇게 두 개도 골랐습니다. 이게 이천오백 원씩 해서 총 구천 원 들었네요. 이거는 좀 커서 <laughs> 어려울 것 같은데 이거는 좀 괜찮을 것 같아서 다꾸용으로도 한번 써볼까 하고 샀고 다꾸에 괜찮으면 나중에 더 구매해볼 생각입니다. 너무 예쁘죠? 어, 꽃다발. 이건 이제 특별한 기념일 때 써주면 좋을 것 같고 이거는 생일날 써주면 너무 포인트 되고 예쁠 것 같지 않나요? 근데 이거랑 어울릴 만한 스티커가 있을지가 모르겠는데 <laughs> 그래서 이렇게 샀고 이거는 덤으로 주신 엽서입니다. 산타 할아버지인가?
이것도 주신 거 스티커예요. 다음은 윤동이라는 곳인데요. 여기도 제가 알고 간 게 아니라 처음 본 곳이었어요. 아깝다, 예쁜데. 짠! 여기서는 스티커 두 개에 마테를 구매해가지고 만 천 원이었거든요. 아마 이게 삼천 원이었던 것 같고 이게 이천오백 원이었나? 얘가 오천오백 원이었나 보다. 그랬던 것 같아요. 이거는 겨울에 딱 써주기 좋은 눈사람 스티커고요. 여기까지 보니까 아시겠죠? 제가 어떤 거에 꽂혔는지. 진짜 저도 취향 많이 바뀐 것 같아요. 대체적으로 이런 거에 꽂혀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 이거는 아직은 겨울이지만 이런 청량한 느낌이 좋아가지고 따뜻하고 청량한 느낌? <laughs> 이렇게 두 장을 샀는데요. 같이 간 짝꿍도 그러더라고요. 이번에 너 취향 뭔지 알겠다. <laughs> 보니까 제가 봐도 어떤 느낌에 꽂힌 건지 알겠네요. 그쵸? <laughs> 그리고 여기에서도 마테를 샀는데요. 아무래도 같은 브랜드 마테를 써주는 게 더 예뻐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마테도 같이 사게 된 것 같아요. 마테도 예뻤어요. 짠! 이렇게 일러스트 하나하나가 들어간 마테입니다. 겨울에 쓰기 좋은 일러스트들인데 네모나게 하나하나씩 들어가 있어서 이걸 잘라서 먼슬리 쓰기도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걸로 구매를 했습니다. 패턴이 꽤 기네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한 패턴이거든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열세 가지가 있네요. 그리고 이거는 덤으로 주셨어요. 다음은 빈티지걸이라는 곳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여기는 제가 진짜 요 마테에 꽂혀가지고 갔거든요. 딱 요거만 샀어요. 여행 테마인 마테들이 쭉 있는 거예요. 근데 파리가 있었거든요. 신혼여행으로 유럽을 갔다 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파리가 생각나면서 너무 갖고 싶었지만 음, 앞으로 쓸 것도 생각하고 일러스트 그림들을 좀 살펴보다가 요걸로 구매를 했습니다. 이거는 파리는 아니고 안 써져 있네. 짠! 요렇게 붙여봤습니다. 아니 제가 여기에다가 패턴 붙여서 보여드리려고 쭉 붙이는데 끝이 안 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먼저 붙이다가 부족해서 여기에도 붙였습니다. 그래서 순서가 일, 이, 삼, 사, 오, 육 이렇게 붙였거든요. 엄청 길어요, 패턴이. 여기도 이건 정사각형은 아니지만 직사각형 모양으로 일러스트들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원하는 일러스트만 잘라서 어, 먼슬리에 붙여줘도 좋을 것 같아가지고 사봤습니다. 이 수채화 느낌 뭔지 아시겠죠? 제가 뭘 좋아하는지. <laughs> 진짜 유럽 느낌도 나면서 이런 자연 풍경들이 너무 예쁘고 심지어 패턴도 기네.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런 건 뭐 피크닉 갔을 때 써줄 수도 있고 하늘은 뭐 언제든 써줄 수 있고 여러모로 활용하기 좋을 것 같아가지고 사봤습니다. 너무 예쁘죠? 이거 진짜 잘 샀다. 어떻게 일러스트 이렇게 많이 넣어주시지?
게다가 두꺼워요. 이게 그 몇 미터인지도 나와 있으면 좋을 텐데 몇 미터인지는 안 나와 있고 육천 원이었거든요. 육천 원에 이 정도면 진짜 혜자 아닙니까? <laughs> 일러스트가 생각보다 너무 많이 들어있어가지고 좋네요. 그리고 이거는 같이 주신 명함이랑 스티커입니다. 이렇게 뭐 정보 필요하신 분들 캡처하십시오. 그리고 다음은 우거진. 여기는요, 어, 처음 본 곳인데 그림체가 마음에 들기도 하고 고르질 못하겠는 거예요. 그리고 좀 마지막쯤 갔던가? 그래서 시간이 그렇게 많이 남지 않은 상태라 막 여유있게 고를 수 있는 사-, 상황이 아니어가지고 그냥 랜덤팩으로 바로 구매를 해버렸습니다. 요 랜덤팩만 샀고 만 원이었어요. 과연 어떤 게 들어있을 것인지. 짜란! 어, 일곱 장인가 들어있다고 알았는데 세어볼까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어, 일곱 장 들어있는데 이거 크기 보세요, 여러분. 저는 이만한 사이즈 일곱 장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엄청 큰 것도 있네요. 대박, 완전 혜자인데? 원래 하나에 사천 원짜리다. 이렇게 장 보는 느낌. 커플이네, 커플. 이것도 되게 연말에 쓰기 좋을 것 같지 않아요? 이거는 정말 귀여워. 애기 천사인가? 요런 스티커. 그리고 요런 거. 아기자기한 요런 스티커. 이거는 호랑이다. 제 짝꿍이 호랑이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호랑이나 고양이 있는 부스만 <laughs> 제대로 같이 구경하고 나머지는 그냥 뭐 맨날 딴 데 보고 있고 저만 구경하고 있었는데 뭐 다행히 호랑이 하나가 생겼네요. <laughs> 보여줘야지. 그리고 큰 거는 어, 애기 커플인가? <laughs> 아니면 자매인가? 고양이도 있고 이런 느낌입니다. 추억 숨은 눈소녀라고 합니다. 그리고 양초의 서재. 이거는 서재 스티커네요. 이건 좀 크기가 커서 다꾸를 좀 큰 사이즈 다꾸할 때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만화방 갔을 때 써도 되겠다. 이런 스티커가 일곱 장이나 되다니. 너무 마음에 듭니다. 이거 랜덤팩 사기 잘했다. 다음은 요 스티커입니다. 못난이 큐의 속마음 짤 스티커. 이거는 그냥 <laughs> 구경하다가 이거를 엄청 홍보하시는 거예요. 그 계산대 앞에 다이어리 꾸며놓은 게 있었는데 요게 딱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겉모습과 속마음. <laughs> 회사 생활 하다 보면 웃고는 있지만 마음속은 그게 아닌 경우가 있잖아요. 그런 걸 표현해 놓은 스티커더라고요. 요거 그냥 정말 웃거나 영혼 없이 따봉하고 있는 요런 스티커랑 그리고 이게 속마음 해가지고 여러 가지 다양한 표정들이 있거든요. 뭐 울고 있고 약간 멘탈 나간 표정부터 이런 표정이 있는데 이 표정 속마음 스티커를 붙이고 그 앞에다가 겉모습 스티커 붙이면 되는 겁니다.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 어, 이런 경우가 있잖아요, 다들. <laughs> 그래서 이걸 엄청 어필을 하시길래 구매를 했어요. 이게 원래는 육천팔백 원인가 봐요. 근데 오천 원에 구매를 했고요. 올올리데이라고 돼 있는데 카드 긁고 나서 보니까 해피어마트 성수로 찍히더라고요. 같은 건가? <laughs> 아무튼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먼슬리에 써주기 좋을 것 같아서 뭐 할 말들은 다꾸에 다 쓰면 되니까 그러고 나서 그날의 최종 나의 마음이었다든지 그런 걸 표현하면 좋을 것 같아서 굳이 이렇게 안 쓰더라도 이거 그냥 하나만 써도 재밌을 것 같아서 샀습니다. 그래서 디테일한 게 이 겉모습은 딱 선명한 선들로 돼 있잖아요. 근데 요거는 약간 흐리게 되어 있습니다. 속마음이라서. 이런 디테일. 그리고 다음은